초고속 연산이 가능한 양자 컴퓨터 도래로 기존 암호체계가 위협받고 있으며 광케이블 및 해저 케이블 해킹, 북한 사이버 테러 사례 발생에 따른 보안의 중요성이 증대되고 있습니다. 양자 암호 기술이란 미래 보안 기술의 핵심으로 양자 역학의 원리를 이용해 해킹이 불가능한 완벽한 보안을 제공합니다. SK 브로드밴드의 양자 암호 전용 회선은 양자 암호 기술을 활용한 양자키 분배 방식으로 큐케이디에이와 큐케이디비 양 끝에서 동일한 키를 생성하고 양자 채널을 통해 비밀키를 공유함으로써 데이터 전송 중에 키 탈취 시도가 있을 경우 즉각 모니터링이 가능하고 키 정보가 변형되어 해킹을 원천적으로 차단합니다. SK 브로드밴드의 양자암호 전용 회선은 일 기가 비피에스부터 백 기가 비피에스까지 다양한 속도 서비스를 제공하며 플랫폼 기반의 실시간 모니터링이 가능한 편리한 운용 환경을 제공합니다. 또한 국내 최초로 국가정보원 인증인 케이씨엠브이피를 획득한 암호 모듈을 사용하여 공공기관 사용에도 적합한 서비스입니다. 특히 에스케이비의 큐케이디 장비는 장비 소형화, 전송거리 확대, 양자난수 생성 기술을 지속적으로 발전시켜 보안성과 효율성을 높이고 있으며 오 년 연속 양자 보안 기술 국책과제 일 위를 달성하는 등 기술력을 인정받고 있습니다. SK 브로드밴드는 국가정보통신 백본 전송망에 양자암호 서비스를 제공하여 국가 주요 기밀 정보 보호에 앞장서고 있습니다. 또한 공공, 금융, 의료, 개인정보 등의 민감 정보를 다루는 공공기관 및 기업에 양자암호 통신 서비스를 제공하여 안전한 데이터 관리 환경을 조성합니다. 해외에서는 폴란드, 싱가포르에서 SK 브로드밴드의 양자암호 솔루션을 벤치마킹하여 큐케이디 백본망을 구축하고 연구, 의료, 금융기관 등에 제공할 예정입니다. SK 브로드밴드는 국내 최초로 양자기술을 활용한 양자암호 전용 회선과 PQC 알고리즘 기반의 양자 내성 암호 전용 회선을 동시에 제공합니다. 이를 통해 고객의 다양한 통신 환경과 보안 요구에 맞춤형 암호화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양자암호 통신 기술을 선도하는 SK 브로드밴드는 고객의 현재와 미래 자산을 안전하게 지키는 믿음직한 파트너가 되겠습니다.